자, 제가 오늘은 작은 악마라는 게임을
내 손 안에 작은 악마.
네, 그거를
츤데레, 이거 츤데레 악마야.
그리죠? 나의 과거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기저귀를 입혀주었다. 기저귀를 입혀주었지만 알몸에 몸이 말을 듣지 않나 왜
아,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너는 누구?
이러지? 날개가 생겨서 몸이 가벼워.
너를
혹시나 부탁하고 너무 날아가려고 눈 몸이 가벼워졌어.
믿어도 되는 걸까? 나를 배신하지 않는 거지?
내가 작아서 이제 선풍기 바람에 날아가 추위에 떨고 있으면 옷이
어느 날 갑자기 손바닥만한 작디 작은 남자 아이가 당신에게 찾아왔다.
진짜 남자지? 진짜 남자지 얘?
이 남자 아이는 옷도 입지 않고 거래주주라 없다. 혼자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당신은 도움이 없다면 살아갈 수도 없다. 남자 아이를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 남자 아이는 왜 당신에게 찾아온 것일까? 결말은 당신의 선택 하나로
그래, 스킵해.
극적으로 변한다.
아, 뭐해? 기다려야지. 얘 처음에 알몸이야. 봐봐. 처음에 알몸이야. 알몸.
뭐 눌러?
X.
응?
이거 누르면 이게 초콜릿 먹으면 되거든? 초콜릿 먹으면 이게 꽉 차질 거야. 초콜릿 계속 먹어. 진화한다. 얘 진화한다.
없어?
이제 얘 커.
없어?
점점 더 커져.
진짜?
응. 봐봐.
진짜!
기저귀 입혀줬잖아.
기저귀, 예.
나중에. 이거 클릭해.
어?
지성, 이거 클릭하라고. 이거 클릭해야 돼. 얘 진짜 귀엽지?
응. 뭐 눌러?
근데 지금 얘가 몇 살인지 알아?
이거?
5살. 형아는 2살 정도 됐어.
응. 소리 먹었다. 자, 우리 저기로 가자. 자, 오늘 방금 가는데요. 이상 빨리 와. 응.
이상 뭐 눌러, 그럼?
그 다음에 이거 있잖아, 막 생기는 게 있거든. 생기는 거를 막 누르면 돼.
어떤 거? 안 생겼네, 이제.
아, 이거 기다려야 돼. 생기려면 기다려야 돼.
어. 몇 시간?
한 1분? 1분인 거지.
알았어. 어, 넘어지네?
이게 넘어져.
있어서. 아, 짱 귀엽죠, 여러분.
아, 넘어지는 거 진짜 귀여워.
맞아. 아, 근데 불쌍하다.
근데 얘가 옷을 입혀준 게 뭔지 알아?
언제?
이게 어떤 얘가 바람을 너무 많이 쐬갖고 날라갔거든?
응.
그래갖고 너무 추워갖고 추위에 떨린 거를 키우는 사람이 막 옷을 만들어준 거야.
어디서 그럼? 그럼.
얘 그렇고 날개 생긴다? 얘 날개 생기고 날아. 응. 봐봐, 날개.
어, 저. 그런데, 지금, 그런데 왜 안 되는 거지?
근데 얘 있잖아, 부잣집이다? 소파 보면 있잖아. 겉에 있잖아. 무슨 색인지 알아?
아, 귀여워.
금으로 있잖아.
응.
금으로 삐까뽀득한 소파가 있다. 야, 진짜 귀엽지?
아, 귀여워. 아, 근데 불쌍해.
난 불쌍하지가 않아. 근데 지금 이걸로 그림 그리겠어.
여러분, 전 개굴TV. 어?
이걸로, 이 있잖아. 이걸로 있잖아. 그림 그리겠어.
많이 생겼어. 그 다음 언제 커? 유찬아, 이거 언제 커, 얘? 유찬아, 언제 커?
이거 위에 이거 보이지?
이거?
50, 100 이런 거. 이게 다 채워줘야지 커.
아, 그럼?
키우기 깨우는 거 쉬운 게 아니야. 형 쉬운 줄 알았지?
응.
이거 참을성이 필요해.
응?
이거 참을성이 많이 필요해.
응. 아, 귀여워. 응? 백도다. 응? 흑. 아이고, 미안하지. 아이고, 그래?
이게 너무 귀여워.
어? 또 생겼다.
형 이거 알아?
뭔가?
성곤이 성장판 다친 거?
왜?
이거 복숭아학교에서 성학교는 복숭아학교가 죽은 것처럼 됐길래 집집에 했는데 그것처럼 성장판이 내가 다쳤대.
응. 야, 무슨 소리야. 남말 다친 게 아니거든?
아니 성곤이 성장판 다쳤대. 얘 성장판 다치면 키 안 크는데.
아니, 키가 아니라 성장판이 여러 개가 있거든? 이젠 발목이 성장하잖아. 발목은 성장하지가 않는 거야. 이제 곧 있으면 아싸! 다 태워졌다!
나 좀 있으면 얘 큰다.
괜찮아. 근데 언제 커 이제? 다 채워줬는데 얘? 아니, 조금 남았네.
조금 남았어. 숫자가 다 채워줘야 돼.
92! 됐다. 94.
제발. 지금 나 374다.
아, 그래?
이거 진화시키려면 400까지 필요해.
응. 응.
제발 크면, 얘 혹시 크면 더 귀여워지는 거 아니야?
에이.
나 더 귀여워지면 나 진짜
아, 찾아. 귀찮아. 어차피 얘.
형, 얘 어른 되면 있잖아.
응.
얘 어른 되면 수영.
개보라, 개보라, 개보라. 자자, 유찬. 니는 이제부터 개볼이다, 개볼.
얘 이름은 누군지 알아?
자, 개보라 뭐야, 개볼?
얘 이름은 뭔지 알아?
개보라 뭐하냐고.
얘 이름 바로 얘 이름은 바로 누군지 알아?
그래?
얘 이름은
아싸, 컸다, 컸다. 아, 커진다, 커진다.
얘 이름은 이제부터 보루토라고.
아니지, 아니지. 이름은 지어주지 마. 어, 아싸, 날개 생겼어, 나.
그치? 날개 생각하고 몸이 가져오니까 날지.
응. 유천아. 이제부터 나에게는 개군인자 님이라고 불러.
이렇게 됐지.
응.
여기에도 또 하나 있잖아.
유찬아.
얘 옷 입혀준다. 추위에 떨고 있어.
유찬아. 님 말이야.
형, 얘 옷 봐봐. 옷 봐봐. 진짜 귀엽지 않아?
응.
옷 입으면 더 귀여워.
유찬아. 님 말이야. 이제부터 나보고 이렇게 불러. 개군인자님이라고. 난 말이야. 니 보고 말이야. 개볼이라고 불러. 개볼.
형.
개볼아.
네, 개굴 닌자.
님.
개굴 닌자님.
그런데, 이 말이야, 몇 시야, 지금?
지금 5시 23분입니다.
아, 야. 그거 말고 다른 거.
어, 컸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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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여줘, 보여줘. 어디, 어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잠깐만, 비밀.
와, 진짜.
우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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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진짜 나쁘다.
이거 봐봐.
오, 진짜 나.
우와!
와, 그거 생겼어.
귀여워.
요술봉 생겼다, 요술봉.
이거 띠게 이거 먹는 거 있잖아.
응.
찍어서 먹는 거, 찍어서. 봐봐. 이거 포도 먹겠다.
아, 귀엽다, 얘, 진짜.
야, 한번 봐봐. 봐봐. 보면. 너무 봐.
나만 선풍기 먹는데.
뭐?
선풍기 먹어.
선풍기 먹는, 선풍기 쐬는 거야.
자?
어. 일기에 보면, 옷 만들어줬잖아.
응.
옷 만들어줬을 때 선풍기 바람에 너무 차다. 내가 작아서 이제 선풍기 바람에 날아갔고, 토에 떨어갖고 이 주인이 옷을 만들어준 거야.
응, 죄송해요, 여러분.
얘 진짜 귀엽다. 근데 얘 먹고 있잖아, 포도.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왜 우는지 알아? 너무 맛있어서 우는 거야.
댓글 이렇게. 다시 한번 키워보도록 하죠.
형, 나 이제 이거 진화시키려면 이거 먹는 거 있잖아. 530까지 키워야 돼.
아, 그래? 유찬아, 그런데 200대는 뭐 생겨? 응?
200가면?
응.
그럼 지금 날개 생겼지.
응.
날개 기저귀?
응.
그런 옷을 입혀줘.
아, 옷이 생기는구나.
옷을 입혀준 다음에는 또 그 다음에 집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나와 저 아이는 함께 그래서.
할 거 없나? 애야. 기도한 거 없어, 뭐? 기도하지. 기도하지. 그치, 그치. 개보다! 개보다! 그냥 나보고, 그냥 불러, 이렇게 그냥. 개굴 닌자 형이라고 부르면 돼, 개보다. 개보다, 님 말이야, 이제부터 영상을 찍을 때 자기소개하잖아. 그때, 니는 개볼이라고 해, 개볼. 개볼.
안녕하세요, 이제까지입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이제 끝입니다. 이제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 끝!
나 동영상 이거 편집해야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편집? 편집 어떻게 해?